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삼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높으신 창조주가 긍휼의 구원자심을 잊은 충고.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욥기 삼십오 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마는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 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가 많으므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삼십오 장은 삼십사 장에 이어서 엘리후가 말을 이어가는 본문입니다. 엘리후는 욥이 말했던 것을 끄집어내어 욥을 비난하는 그 말이 기록되어 있지요. 욥의 말은 앞뒤가 서로 맞지 않다 하는 비난으로 시작되는 삼십오 장은 욥이 마치 하나님께 자기 자신이 대단한 존재인 듯이 말하고 있다, 그런 뜻으로 책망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욥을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책망으로 끝을 맺고 있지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일 절로부터 삼 절입니다. 욥이 말하기를, 엘리후는 욥이 했던 두 가지 말을 꺼집어냅니다. 먼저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는 이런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도 나를 의롭다 하실 것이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이 욥이 했던 말이지요. 그리고 엘리후는 그 말을 끄집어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도 너가 의로울 수 있다는 말이냐, 그것을 반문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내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말이 등장을 하는데, 이 말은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으며 또 그것이 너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느냐, 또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뜻입니다. 엘리후는 욥의 이 말이 옳지 못한 말이라 그렇게 평가를 하면서 욥에 대한 비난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욥이 말했던 것을 끄집어낸 첫 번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둘째 문단은 사 절로부터 팔 절입니다. 생각해보라. 엘리후는 범죄한들 의로운들 그것이 하나님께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한다라는 주장을 펼칩니다. 인간이 선악간에 어떤 행동을 하든지 하나님께 어떤 영향도 끼칠 수 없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하든 저런 행동을 하든 하늘 위에 떠 있는 저 구름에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그렇게 설명하지요. 이 엘리후의 이 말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사에 무관심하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인간에게서 간섭이나 통제를 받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뜻이고요. 사람이 악을 행하든 의를 행하든 그 모든 것은 인생, 그러니까 사람 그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 결과가 된다. 이 사실을 전하는 것이지요. 인간은 하나님께 어떤 영향도 끼칠 수 없다. 이 점을 생각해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둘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셋째 문단은 구 절로부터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알려주마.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잠잠하시더라 하는 욥의 불평에 대해 이제 답을 주려고 하지요. 먼저 엘리후는 욥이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그렇게 부르짖었다고 얘기하지요. 그런데 이 부르짖음은 욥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일 당할 때, 힘든 일 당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그렇게 부르짖는다 말을 전합니다.
심지어 악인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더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악인들의 부르짖음에는 일절 응답하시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엘리후의 대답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벌하신 것인데 사람들이 내가 벌받고 있다라고는 생각지 아니하고 어렵고 힘든 것만 하나님 앞에 부르짖던데, 그러나 이것은 전혀 엉뚱한 사람들의 반응이다 그렇게 지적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욥 또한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이 잠잠하시더라 라고 불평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욥의 이 모든 말들은 헛된 말과 같다. 그러므로 책망한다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지요. 내가 알려주마, 너의 말은 헛된 말이다. 이 교훈이 있는 마지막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오늘 본문에서는 욥의 말이 시비의 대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사람은 말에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말에 온전할 수 없다는 말은 가능한 말을 적게 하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말을 하든지 살피고 또 신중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 점에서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성령께서 특별히 우리 입에 파수꾼이 되어주사 지혜로 합당하고 유익한 것만 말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아무런 상관이 없거나 우리가 악을 행하든 의를 행하든 하나님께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향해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신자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응답을 주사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승리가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이름이 아닌 모든 것에 온전하신 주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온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주님의 이름의 권세를 따라 귀신을 쫓아내며 간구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우리의 이름이 아닌 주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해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특별히 기도를 통하여 예수 이름의 놀라운 권세를 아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